흰호대. 저기는 무조건 추천입니다. 진짜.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 삼만 원 낼 수 있잖아요. 장어덮밥인데. 아니 뭐 제육덮밥 먹어요? 무리하면 그 정도 쓸 수 있잖아요. 저도 한 끼에 삼만 원 쓰기 쉽지 않아요. 평양냉면 쓰레기 안 먹어요. 평양냉면 절대 안 먹어. 나. 걸레 빤물에다가 면 삶았다는 것도 아니고 그냥 수돗물, 삼다수도 아니야. 수돗물에다가 그냥 면 삶아놓은. 맛있다고? 왜 맛있어? 구체적으로 한번 설명을 해봐요. 그게 왜 맛있어요? 나 맛있다고 하는 집 한 두세 군데 가봤어. 어디 맛있어요? 추천해줘봐요. 내가 가서 먹어볼게. 맛없으면 한 입 먹고 나온다 진짜. 양주시의 송추 평양면옥? 이름이 평양면옥이네. 평양면옥. 아, 삼십육 분? 아, 오케이. 이거 적어놔서 나중에 갈게. 이제 얼마 있으면 갑니다. 어, 감사드립니다. 가서 먹고 올게요. <laughs> 근데 혼자 가면 객관성이 떨어지니까 동생이랑 같이 갈게요. 네, 평양면옥. 내가 맛이 없다고 하는 거랑 이제 어느 정도 중간에서 합의점을 찾아야 되겠지. 동생이랑 시간 있을 때 한번 가가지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안녕하세요. 키다리 형입니다. 일단 오늘은 처음으로 시도를 좀 해보는 거고요. 제가 워낙 입맛도 없고 입이 짧다 보니까 시청자나 구독자분들께서 본인이 먹어보고 맛있다고 생각했던 집들을 저한테 이제 소개를 해주셨는데, 그 중에 진짜 궁금했던 음식점 중에 하나가 평양냉면이거든요. 사실 평양냉면이라는 게 호불호가 굉장히 강한 음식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태까지 가봤던 음식점은 뭐 못 먹을 정도는 아닌데 막 그렇다고 막 엄청 맛있다 생각이 들 정도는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제가 추천받은 음식점을 한번 찾아가 보려고 합니다. 이름은 일단 송추 평양면옥인가? 송추 아이씨 근처에 있는 음식점이라고 제가 알고 있고, 일단 저 혼자 가면 약간 객관성이 떨어질 수가 있으니까 가끔 보셨을 거예요. 제 여동생이랑 지금 같이 가고 있는데 일단 같이 가서 맛을 한번 보고 제 여동생의 평가도 한번 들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참, 여길 또 먹으러 왔네.
평양냉면을 위한 건가 비빔냉면 하면 재미없지. 아, 수육은 조금 지금 아침이라 녹두 먹어볼까?
녹, 예. 녹두? 지짐? 네, 지짐 하나랑 꿩냉면 두 개 부탁드릴게요.
응. 예.
먹다가 너무 <laughs> 맛이 없으면 딱 거기.
응. 나 진, 근데 진짜 궁금해, 지금.
어.
진짜 궁금해.
나도 궁금해. 아니 진짜로. 나 국물 있는 거 안 좋아하지? 면 음식 별로 안 좋아하지?
응, 응.
거기다 심지어 평양냉면이야.
나 냉면을 좋아하는데 나는 완전 그 막 그 조미료 막 그 팍 하고 막 겨, 아.
그치 그치. 시큼 시큼 새콤달콤. 아,
아, 제육이.
아 제육이.
제육이 수육이야. 난 제육이, 나 제육볶음인 줄 알았어.
아, 나도.
나 근데 진짜 맛없으면 제육볶음 시켜달라 그래야지 이랬는데. 아, 저게 제육이구나.
어.
저거 닭무침 맛있을 것 같아. 저거 빨간색.
그래.
저런 게 맛있어.
저거는
어, 저런 거는
맛있을 수밖에 없겠죠.
음, 궁금해, 궁금해.
저거는. 궁금합니다. 이.
어. 근데 오빠 이거 맛있는 거 추천받으면은 끝도 없을걸? 세상에 맛있는 게 얼마나 많은데.
아니 그거 그 중에서 이제 내가 가보고 싶은데 가보는 거지. 몇 개 적어놨는데 노트에다가 이제 이메일로 받으려고. 이메일로 보내주세요.
엄청나겠다, 그럼.
자, 일단
와, 이것조차도 슴슴한 맛이야.
슴슴해.
음.
어, 크기가 손바닥보다 좀 작아.
음.
내 손이 좀 큰 편이긴 한데.
내 손을 이렇게 대야 되는 거 아니야?
어, 근데 요즘에 내가 외식을 잘 안 하니까 물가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다.
오빠 손은 너무 커서.
이게 만 이천 원이니까. 어떤 거야? 좋은 거야?
그냥 부침개 다 만 원 너무 오빠.
아, 그래?
그냥 파 몇 줄 해가지고 오징어 몇 개 올려놓고 해물파, 해물파전 해가지고 이만 원짜리도 있어, 비싼 데 가면.
음. 그럼 피자가 비싼 게 아니네. 음.
어디 달나라에 살아?
나는 근데 녹두전을 잘 안 먹어봐서. 맛은?
음.
맛은 있는데.
근데 좀 태우셨어.
아, 아 그래?
응, 밑에 좀 태우신 거야.
아, 그렇긴, 그렇긴 하네.
응.
냉면 온다. 음.
음. 와.
두둥, 두둥. 와, 양 되게 많네.
응.
어, 근데 그 내가 압구정에서 먹었던 평양냉면보다는 뭐라 그래야 될까?
응.
좀 그래도 뭔가 고명도 올라가고 좀 달라.
음.
비주얼은 이렇습니다.
어?
달라?
녹두전 먹고 먹어서 그런가? 뭔가가 맛은 있어.
어?
그지? 맛은 있지. 맛이 있어. 와, 양 진짜 많다, 근데.
어? 달라. 압구정에서 거기 내가 찾아봐야 되겠다. 거기랑 완전 다른데? 거긴 맹물 같은 느낌이었어. 근데 여기는 감칠맛이 있네, 국물에? 이게 진짜 평양냉면인가?
음, 되게 건강한 맛이야.
응. 아, 나 그런 거 좋아하긴 해.
그래?
어. 난 건강한 맛 좋아하지. 음.
음, 근데 먹어본 것 중에 제일 맛있긴 해.
음.
음.
음. 음.
맛은 있, 맛, 무슨 맛이라는 게 있긴 있어.
음. 냉면 식감이랑 좀 다르다.
음.
좀 덜 질겨.
이빨로 끊기잖아.
어.
가위 필요 없어.
그래서 좋은데?
음.
음. 얘는 맛이라는 게 있네, 그래도.
그러게. 내가 이때까지 먹어본 것 중에
음. 근데 여기에 들어가는 무조차도 내가 봤을 때는,
우리가 생각하는 쌈무가 아니야.
그지? 최대한 안 해치게.
무. 음.
어, 근데,
뭐, 어, 생각보다 괜- 괜찮아. 응.
어, 그냥 이 맛에 집중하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와서 먹으면 오히려 더 자주 찾을 수 있겠다.
음. 음.
맛이 자극적이진 않아서.
근데 평양냉면 진짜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뭔가 맛이 나면은 평양냉면 아니라고 한다.
음. 아, 이거 웃기지.
우리가 말하는 그 완전 그 아무 맛 없는 있잖아. 그 맛이 진짜 평냉이라고 해요. 응? 괜찮은데? 계속 먹기 맛있는데?
어, 맛있네.
응.
그러니까 계속 먹을수록 이 맛이 좀 더 느껴지긴 한다.
응, 응.
어, 양이 많은 줄 알았는데 먹다 보니까 금방 없어지네. 음.
음.
괜찮은 것 같다, 이거.
응.
이게 꿩고기인가 보다.
국수가 콩이야? 안 먹을래, 나. 맞아?
어. 이거 개인적인 의견인데 얘는 그냥 빼는 게 나을 것 같다는 생각.
응.
왜냐면 뼈까지 씹혀가지고.
아, 진짜?
응. 근데 꿩을 사육한 데서 가지고 오시는 거예요? 산에서 잡아오시는 거예요? 모르겠네.
어, 야, 씨.
아, 솔직히 닭도 잡기 전에는 먹기 좀 힘들게 생겼어, 걔도.
그치. 음, 이거 맛있어. 너무 아무런 기대 없이 와가지고.
기대가 아니고 솔직히 말해서 좀 안 좋은 생각으로 왔지 뭘. 네가 맛있어 봐야 약간 이런 마음으로 왔죠.
음. 음, 육수가 무슨, 이게 맛이, 맛이 나네.
음.
그냥 맹물이 아니네.
음. 맛있네요. 냉면 좋아하시는 분들 되게 좋아하겠다, 이거.
음.
그지? 싫어하는 사람도 이렇게 그냥 먹을 정도니까.
음.
근데 영양학적으로 생각하자면 너무 다 탄수화물이다.
아, 그래? 아,
녹두전도 탄수화물이고 단백질이 살짝 아쉽다.
나 어떡해.
음. 그래서 단백질 맞추려면 내가 봤을 땐 닭고기 무침이나 제육, 녹두전보다는
왜 닭, 닭가슴살 싸와. 여기다 찢어서 먹어.
어, 그러면 진짜 괜찮은 식사가 될 것 같아. 여기 뭐 근처에 있는 분이라 그러면 한 번씩 와서 드셔보실 만 합니다, 여기.
음.
어, 그쵸. 괜찮네, 진짜.
음.
나는 일반 냉면보다 나은 것 같아.
그래?
어.
난 그건 아니야.
왜냐면 일반 냉면은 진짜 너무, 너무 시고 달고 이래가지고.
근데 여기가 내가 먹은 평양냉면보다 면이 쫄깃쫄깃해. 원래 약간, 어, 그러니까 맛이 없는 육수에다가 그 면도 막 뚝뚝 끊기는 약간 그래서 진짜 아예 먹기 싫었는데 면도 약간, 음, 일반 냉면이랑 약간 비슷하면서 육수도 무슨 맛이 나고.
근데 또 잘 끊겨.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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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나는 일반 냉면보다 이게 더 맛있는데?
왜?
음. 일반 물냉보다.
근데 이거 성인 남자들은 좀, 어, 배고플 때 하면은 이것만 먹으면 배, 배, 아, 오빠는, 니는 원래가 양이.
적어, 양이? 나 배고플 때 지금 먹은 건데? 괜찮은데? 든든한데? 어, 그래도 제육이나 딴 거 안 시켜도 될 것 같아. 그, 맛있는데? 괜찮은데?
난 이 면이 맛있다. 되게 쫄깃쫄깃해.
중요한 건 이제 여기까지 왔, 다시 와서 먹을,
어, 그거는 아니야. <laughs>
너무 머니까.
동네에 있으면 먹을게.
그러니까 가끔 동네에 있으면 먹으러 올 것 같긴 하다.
응. 딴 거 먹어보고 싶어가지고. 제육이랑 뭐 이런 거.
네, 다 먹었어.
아, 다 먹었어, 나.
싹 다 먹었어.
아씨, 너무 소식하려고 그랬는데.
그래도 네가 소식을 한다는 게 말이 안 되지.
아씨. 아, 그러니까 평양냉면 아침에 먹으면서 나름 소식하려 했더만.
음. 어? 차 들어온다. 열한 시에 한 대 들어왔습니다.
대박.
음, 우리가 더 대박. 우린 벌써 먹고 나가, 나가는 거지.
담가 먹어야 돼.
혼자 오셨어, 혼자.
음, 그러면 꽝 먹는 하나다.
우와. 어.
아, 한국기행에 나왔던 데네.
여기가? 근데 어, 평양냉면에 대해서 안 좋은, 그러니까 나처럼 선입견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오시면 약간 바뀔 것 같긴 해.
한국기행. 그냥 여기 오면 괜찮을 것 같아. 응. 나 완전 싫어하는 음식.
어.
완전 불호.
근데 아, 이, 이, 좀, 이게 평양냉면이구나.
다 먹었어.
어. 그리고 보디빌더들이 좋아할 만한 맛이야. 닭가슴살이랑 잘 어울리는.
그렇지.
어.
그 생각을 했다, 내가 야. 운동하는 사람들이 오면은 자극적이지 않지.
어. 그리고 소화 잘 될 맛이야. 지금 먹었을 때 거부감이 없어.
음.
그래, 음식이 이렇게 맛이 있어야지. 그러니까 맛있다 이런 것도 맛있다는데 고유의 향과 맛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이거 먹고 이제 일반 냉면 먹으면 막 이러는 거 아니야? 불었더라.
정수리 땡기지. 음, 맛있네. 이건 맛있네.
내가 한 세 번 먹어봤는데 탑.
음.
아니 아니 그전 거는 아예 그냥 처음으로 괜찮다 생각됐어.
어. 유일하게 예를 들어서 누가 평양냉면 먹으러 가자 그러면 이 맛을 떠올린다 그러면 그래 먹으러 가자 이런 생각 할 것 같아.
근데 아니야.
어, 아, 나왔어. 언제 주고 가셨지? 나왔어. 역시 한국인이네. 드시고 계시네.
드시고, 드시고 계신데?
어.
가서 이제 저기 해봐.
자, 네.
가서 물어봐봐. 맛있으세요? 이래봐. <laughs> 맛이 좀 어떠세요?
아이씨. 맛있으니까 또 오셨겠지. 혼자 오셔서 드시는데.
또 왔는지 언제, 언제 어떻게 알아? 그 이 아침부터
에이, 느낌이 있지. 제가 돈 내고 먹은 겁니다. 진짜 돈 내고 먹은 거예요.
밥 말아 먹으러 왔는데?
밥 말아 먹으라고? 아니야, 아니야. 차라리 사리를 하나 더 시키면 더 시켜야 되지. 밥은 조금. 예. 타십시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우, 덕분에 잘 먹었네, 오빠.
아유, 잘 먹었다, 진짜. 새로운 맛을 정립하고 갑니다. 아, 근데 진짜 저도 그렇고 동생도 그렇고 별로 평냉에 대한 게 엄청 좋았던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에 어, 맛있습니다.
맛이 없, 맛이 없는 음식이라.
어, 맛이 괜찮았어.
어, 근데 녹두지짐이 너무 탔어.
음. 아, 끝에.
입에서 탄맛 나.
음, 그게 조금 아쉽긴 했는데, 아, 그래도 뭐 냉면 나쁘지 않았습니다. 사만 원에 새로운 맛을 정립했다.
음, 음,
나름 괜찮았다, 맛은. 그리고 한 이삼십 분 거리에 있으면 뭐 또 와서 먹을 수도 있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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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또 그거 알잖아. 가까우면 또 그렇게 자주 안 오게 돼.
그래, 음, 음.
우리는 또 멀다고 생각하니까 와서 먹은 거지.
아이고, 맛있게 한 그릇 잘 먹고 갑니다. 다음은 무엇을 먹을까요?
또 평냉. 하나로 밀고 가.
<laughs>
뭘 자꾸 바꿔. 그럼 새, 음식이 얼마나 많은데 하나로 밀고 나가봐.
일단 평냉, 평냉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어, 뭐 을, 그 내가 말한 그 을밀대도 가보고, 어?
예, 그럽시다.
봉피양도 가보고. 그냥 질리도록 한번 먹어봐, 그냥.
예, 언제 질린지 한번 봅시다.
어.
맛없는데도 또 가봐야지. 여기 나름 맛있었어. 갑니다. 다음 맛집에서 봐요.
다음도 평냉.
맛집이 아닐 수도.